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오늘부터 <laughs> 리뷰를 맡게 된 토마스.
주디입니다. 우!
어,
와.
오늘 리뷰할 게 뭐가 있죠?
누가 봐도 지압 슬리퍼 아닌가요?
저는 진짜 궁금했던 게 진짜 아플까?
음, 그쵸. 이게 아무래도 좀 발을 이렇게 꾹꾹 눌러, 잘 눌러줘야 지압이 되는 거니까.
그러면
그게 중요하죠. 정말 아픈지. 응?
한번 한...
<laughs> 갑자기? <laughs> 어.
아, 근데 별로 안 아플 것 같아서.
근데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사실 우리가 무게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무거우니까. 일단 한번 신어볼까요?
그래 볼까요? 아, 근데 그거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보시죠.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이거 신기 전에
네. 네.
지압이 효과가 있나?
아, 이게 아니더라도 애초에, 애초에.
발 지압이 애초에 그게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. 그죠. 사실, 음, 근데 아, 약간 저희 엄마가 맨날 막 이 모든 뭔 건강의 중심이 발에 있다고 막 말한 거 왠지 그랬던 것 같은데.
어머니 직업이.
제 어머니는 또 선생님이시죠.
아, 그러면 또 할 말이 없. 근데 제가 그럴 줄 알고 준비를 해왔습니다.
아, 이게 아까부터 놓여있긴 했는데 <laughs> 이게 뭐죠?
그래서 제가 발지압의 역사부터, 왜 웃어요? 빨개져요. 발지압 역사, 발지압의 특징, 그 다음에 지압점. 보이나요?
너무 잘 보인다.
아, 그런가요? 그래서 일단은 역사는 사천 년 전, 네, 중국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
네? 사천 년 전이요?
그때는 그때는 알죠.
그래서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, 몸이. 저기요? 다 들어있다고요. 그래서 과학적으로는 조금 증명이 되었다라는 거.
네, 그러면은 하여간 우리 사천 년 전까지 이렇게 들먹, 들, 들, 들먹이면서 알아봤으니까 한번 진짜 신어볼까요?
그럴까요?
아직 말씀하실 게 남았나요?
나중에 제가 자료를 다른 분들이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.
아, 이메일.
나중에, 네.
어, 어, 우리 이거 그 뭐지? 틈을 타서 안무 하나 할까요?
안무요?
<laughs> 뭐 이런 거.
그걸 미리 말해주면 안 돼?
아, 이거 라임, 라임.
근데
어, 아니요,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이거 따기 맞기.
아니,
<laughs> 어때요?
딱일 맞자고. 이거 뭘.
딱히 괜찮을 것 같은데?
그쪽에 와서 한번 같이 해보시죠. 뺨을 맞자고요?
아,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해서 아, 너무 폭력적이어서 편집했습니다. 이렇게 넘어가면 되죠.
난 이상한 사람 될 것 같은데? 차라리 제가 맞을게요.
그래요, 그러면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저희 약간 지금 좀 심심하니까 이거 <laughs> 가위바위보에서 딱이 맞게 한번 하면 안 돼요? 아, 그 리액션 아까 그거 쓰고 가위바위보부터 해요. 아까 리액션이 재밌었으니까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<laughs> 바로 신기에는 좀 무서우니까 일단 그 보시는 분들도 이 돌에 좀 두려움을
그러니까 어떻게 돼 있는지 가까이에서 돌 하나하나가 궁금하니까 좀 그걸 좀 담아주십시오. 그러면 이거를 직접 신어보고
네, 한번 아까 그거 막 열심히 설명해 주셨잖아요.
신어보고 네. 제가 또 건강 측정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제가 또 요새 약간 건강에 안 좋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 건강에 왜 문제가 있는지 좀 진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일곱 살 때 꿈이 의사였거든요. 제가 해드릴게요.
지금 나이는 어떻게 되시죠? <clears throat> 네.
큐샷.
신어볼까요? 네, 양말. <laughs> 아파. 너무 아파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아픈데요? 아니, 아까 막 여기 그 중간 부분에 돌 두꺼운 거 피해.
아, 근데 조금 더 적극적으로 걸어봐야 될 것 같은데.
아, 이게 적극적으로 걷고 싶은데 너무 아파가지고. 아파요. 진짜 아파요. 와, 어떡하지?
점프, 점프, 점프.
제가 진짜 다른 건 몰라도 발은 확실히 아파요. 다른데 어디 아픈지 모르겠지만. 점프요? 아씨.
소감부터.
소감, 아. 뭐 비명소리 다 들으셨겠지만 진짜 아파요. 근데 아픈데 약간 시원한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, 확실히. 근데 아파요.
시원한 게 더 시원하면서 아프다?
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도 되게 발이 얼얼하거든요, 아직도. 그래가지고 좀 그 안마의자 같은 것도 앉아보면은 되게 세게 이렇게 오면은 처음에 아픈데 막 조금 지나가면 시원한 느낌 있잖아요. 좀 그런 느낌?
그럼 이걸 신고 외출은
아, 이 디자인이 <laughs> 아무래도 좀 쉬고 외출하기에는 아, 사무실에서 완전 괜찮죠.
그럼 사무실에선
사무실에서는 완전 괜찮고 뭐 학, 약간 저 만약에 고등학교 때 이거 알았으면은 되게 고삼 때 많이 신고 다녔을 것 같아요.
그땐 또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니까.
네.
또 제가 아까 조사를 해봤는데 스트레스에도 또 좋아요. 다이어트에도 좋고.
다이어트요? <laughs>
그 다음에 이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렇답니다.
아, 혈액순환.
아무튼 제가 측정을 아 이게 아침부터 끊임없이 자극을 받지만 편해진 현대생활로 인해 발이 아무튼 뭐 좋다는 뜻인 거예요.
아침부터 저녁까지 뭐요? <laughs> 편해진 현대생활이 왜 나오는 거야?
교과서 읽으시는 거 아닌가요?
에?
너무 교과서 읽으시는 거 아닌가요?
아 제가 공부를 좀 짧게 해가지고
아, 이제 지금 하시는 거구나. 아, 이렇게 틈틈이 하시는 자세 최고.
솔직히 말하면 읽지 않고 그냥 긁어왔어.
<laughs> 아, 돌팔이, 돌팔이구만.
살짝. 아! 하지만 또 이런 거 내가 잘 보지.
하여간 그래서 제가 아까 이렇게 좀 걸어 다녀봤더니 제가 이 표를 안 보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어디가 아픈지 정확하게 진단하면 진짜 소름이 돋을 것 같은데 여기예요, 여기. 엄지발가락 밑에 부분.
어! 이쪽?
진짜 약간 아팠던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여기, 여기요, 여기, 여기, 여기.
이쪽이면 아 위, 위.
아, <laughs> 잠깐만, 이건 진짜 맞아요.
어.
<laughs> 위는 진짜 맞아요.
아, 좀
저 위 진짜 근데 진짜 안 좋거든요. 아, 이게 진짜 티가 나는구나.
효과 있는 걸로. 증명.
그러면 토마스 씨도 한번 해보세요.
오케이.
진짜 안 아파요?
아 근데 이게 좀 난 남자 그 남자라서 좀 신발이 좀 작긴 해요. 별로 안 아파. 조금씩만 일단 뛰어볼게요.
진, 진짜 힘을 다해 한 번만 뛰어주세요. 딱 한 번. 천장 안 닿아도.
온 힘을 다해주세요.
아 근데 이게
촬영에 최선을 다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?
아니 진짜 그렇게 높이는 안 뛸 거예요.
네. 그래도 이렇게 힘껏 한번 뛰는 것처럼 해주세요. 그러면 마무리를 해볼까요?
다음 주에 만나요.
안녕!